이젠 알아요. 시 김명호, 낭송 박영애. 아무도 모르게 몰래 한 사랑은 아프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. 아무리 보고 싶어도 참고 견디는 일이 당신을 위하는 일인 줄 알았습니다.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꼭꼭 숨겨둔 마음 당신에게 전해질 줄 알았습니다. 모른 척 지나가고 아닌 척 외면해도 당신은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. 곁에 있을 수 없다 해도 마음에 두고 간직할 수 있음을 가장 소중한 선물인 줄 알았습니다. 한번 마음에 들어오면 떠날 수도 피할 수도 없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.